우리가 지난 시간까지는 해집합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 해집합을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우리는 이미 이걸 배웠어요. AX는 B라는 연립선형 방정식이 있을 때 이걸 가지고 이렇게 확장행렬을 구해서 가우스 조던 소거법을 이용하면 손쉽게 해를 구할 수 있었죠. 이렇게 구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 정도는 우리도 이미 알고 있어요. 하지만 조금 더 효율적인 방법으로 구할 수는 없을까요? 바로 그 방법이 LU 분해라고 불리는 방법이에요. 영어로는 LU decomposition이라 그래요. 이 방법은 앨런 튜링에 의해서 소개가 됐어요. 그래서 이번 29강부터 몇 강에 걸쳐서 이 LU decomposition을 한번 설명해 보려고 해요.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대부분 일반적인 수학적 사실들을 한 번에 다이렉트로 도출시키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보통은 특수한 경우, 그러니까 조금은 다루기 쉬운 경우를 먼저 생각해보고 거기서 나온 결과들을 토대로 조금씩 일반화하면서 확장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LU 분해를 다루기 전에 특수한 경우들부터 다뤄보도록 할게요. 먼저 대각행렬에 대해서 다뤄보죠. 우선 대각행렬이라는 것은 이렇게 행렬이 있을 때 이렇게 대각선 성분 말고는 전부 다 0인 거, 이런 행렬을 대각행렬이라고 하는 거죠. 뭐 3 곱하기 3에서 뿐만 아니라 n 곱하기 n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이 대각선 성분이 0이 아닐 필요는 없어요. 0이어도 돼요. 그러니까 이 대각선에 무슨 값이 들어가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대각선의 위와 아래, 이 삼각형 부분에 0이 다 들어가 있다. 이 조건을 만족해야 대각행렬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살펴보았던 이런 연립선형 방정식에서 이 A 행렬, 이 계수 행렬이 대각행렬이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어떤 대각행렬 D에 대해서 dx는 b다, 이런 연립선형 방정식을 어떻게 풀면 될까요? 물론 이렇게 확장행렬을 구해서 가우스 조던 소거법을 이용해도 되죠. 그런데 이 대각행렬의 특성상 조금 자세히 보시면 알 수 있는데 역행렬을 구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어떻게 구해질까요? 바로 이렇게 대각선 성분만 역수를 취해주고 나머지는 다 0으로 처리해주면 그게 바로 대각행렬의 역행렬이 돼요. 뭐 증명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D랑 D 인버스를 곱해서 항등행렬이 나오는지, 또 D 인버스랑 D를 곱해서 항등행렬이 나오는지만 체크해주면 되겠죠. 혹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미 결과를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곱해보는 거 말고 여기서부터 도출해내려면 뭐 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쵸? 가우스 조던 소거법을 통해서 이거를 한번 구해봐야죠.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 여기 식의 양변에다가 D의 역행렬을 이렇게 곱해주는 꼴로 만들어주면 이쪽은 X만 남고 이쪽은 D 역행렬에 B 이렇게 남겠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대각행렬의 경우에는 역행렬을 구하는 게 굉장히 쉬우니까 그냥 이렇게 구해서 옆에다 B만 곱해줘 버리면 해가 바로 나오는 거겠죠. 아, 그리고 참고로 여기 식을 조금만 살펴보면 알 수 있는데 여기 D1부터 DN까지 숫자가 하나라도 0이면 어떻게 되죠? 분모가 0이 되면서 정의가 안 돼요. 즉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소리예요. 비가역행렬이란 뜻이죠.
그리고 대각행렬은 또 재밌는 성질이 하나 있어요. 바로 이 대각행렬을 거듭제곱할 때 벌어지는 일인데요. 이런 대각행렬을 거듭제곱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일반적인 행렬이었다면 일일이 곱해봐야겠죠, 이렇게. 하지만 대각행렬의 경우에는 이렇게 돼요. 쓰다 보니까 여기랑 n이랑 n이 겹치는데 여기를 k라고 할게요. 그럼 이거는 k 곱하기 k 행렬이 되는 거예요. 어때요? 단순히 이 대각 원소들을 각각 거듭제곱해준 것만 이렇게 계산해주면 이 전체의 거듭제곱을 손쉽게 계산할 수 있겠죠. 이것에 대한 증명은 스스로 해보셔도 되고 제가 보충 강의에서 따로 다뤄보도록 할게요. 뭐 귀납법을 하면 되겠죠. 그런데 조금만 생각해봐도 대각행렬은 특수해도 너무 특수하죠. 대각선 말고는 다 0이어야 되니까 너무 특수한 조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확장시켜 볼까요? 바로 삼각행렬에 대한 얘기예요. 대각행렬은 이렇게 행렬에서 대각선 부분은 말고 나머지 부분들이 0인 것을 대각행렬이라고 했다면, 삼각행렬은 이렇게 위아래 양쪽 다 0인 게 아니라 아래쪽만 0이거나 아니면 반대로 위쪽만 0이거나 이렇게 한쪽만 0인 걸 말하는 거예요. 물론 이 나머지 부분이 0이 아닐 필요는 없어요. 대각행렬이 대각선 성분이 0이 아닐 필요는 없었던 것처럼 우리가 초점을 맞추는 것은 이 부분이 0이냐 0이 아니냐예요. 그쵸? 그러니까 결국 대각행렬은 삼각행렬에 속하죠. 왜냐면 이렇게 위아래가 둘 다 0이어도 어느 한쪽이 0이다 라고 볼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위나 아래 둘 다 0이면 대각행렬, 어느 한쪽이 0이면 삼각행렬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각행렬은 두 종류가 있어요. 이렇게 위쪽이 살아남은 애들, 아래쪽이 0인 애들을 상삼각행렬이라 그러겠죠. 영어로는 upper triangular matrix라 그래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반대로 좀 위쪽이 0인 삼각행렬들을 말하는 거겠죠. 이것은 하삼각행렬이라 그래요. 영어로는 lower triangular matrix라 그래요. 그러면 어떤 행렬이 상삼각행렬이면서 하삼각행렬일 수도 있을까요? 그렇죠. 그게 바로 대각행렬이죠. 그래서 포함 관계를 그려보면 이렇게 upper triangular matrix가 있고 이렇게 lower triangular matrix가 있으면 이 사이에 있는 게 대각행렬이죠. 그리고 이 두 개를 합쳐서 삼각행렬이라고 하는 거고요. 이건 합집합 기호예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런 상삼각행렬, 하삼각행렬이 A라고 할 때 이런 AX는 B라는 연립 선형 방정식을 풀 때 어떻게 풀면 될까요? 그렇죠. A가 만약에 이런 상삼각행렬이었다면은 그 가우스 조던 소거법에서 이미 이렇게 삼각행렬이 되면은 거꾸로 타고 올라가는 것만 하면 되죠. 물론 이런 상삼각행렬은 행사다리꼴은 아니니까 여기 leading one이 다 1은 아닐 거예요. 뭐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back substitution 할 때 leading one을 1로 맞춰줘야 되는 그런 과정도 있긴 해야겠죠. 그럼 하삼각행렬의 경우에는 어떨까요? 사실 이거랑 거의 비슷하죠. 그냥 이번엔 거꾸로 타고 내려가면 되는 거죠. 이제 이 방법은 여기 이 방법처럼 back substitution이 아니니까 이거는 forward라 그래요. 지금 직관적으로 생각하면은 이런 back과 forward 과정이 솔직히 가우스 조던 소거법보다 얼마나 수치적으로 더 효율적인지 정확한 값까지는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직관적으로 볼 때 더 효율적일 것 같다는 생각은 들죠. 훨씬 더 쉽잖아요. 그쵸? 왜냐면 가우스 조던 소거법처럼 막 내려왔다가 올라갔다 안 해도 되잖아요. 그쵸? 한 번씩만 하면 되죠.
그리고 실제로 n차 정사각행렬에 대해서 컴퓨터 알고리즘을 돌려보면 이 계산 시간이 보통 가우스 조던 소거법 같은 경우에는 n세제곱이 나와요. n세제곱 시간. 그리고 이런 백과 forward 같은 경우에는 n제곱 시간이 나와요. 지금 무려 3차에서 2차로 차수가 떨어진 거예요. 엄청 빠른 거죠, 사실. 여기서 나오는 n세제곱, n제곱 시간 이런 걸 계산하는 과정은 너무 컴퓨터 공학적인 과정이라서 제가 자세하게 다루진 않을 텐데, 대략적인 얘기가 뭐냐면 이렇게 행렬의 크기가 점점 커질수록 가우스 조던 소거법을 계산하는데 걸리는 시간도 당연히 커지겠죠, 이렇게. 그런데 이 증가하는 이 그래프 폭이 어떤 n세제곱의 상수배를 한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을 때 얘를 절대 넘지 못하는 이런 a가 존재한다는 의미예요. 이런 말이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각각 n세제곱과 n제곱의 상수배의 그래프에 bounded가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걸 다루기가 무리가 있는 게 이게 CPU에 따라서도 조금씩 달라요. 사실 CPU를 어떤 걸 쓰느냐에 따라서 그 계산 속도가 이 상수값들이 다 달라지고 이 뒤에 뭐 조금 더 다른 term이 붙을 수 있어요. n제곱이라든지 n이라든지 이런 3차보다는 작은 term들이 붙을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일단 무시하고 제일 큰 애들만 따져봤을 때 전체적으로 n세제곱 정도 나오고 얘는 n제곱 정도 나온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일반적인 행렬, 그러니까 상삼각행렬도 아니고 하삼각행렬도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행렬 A에 대해서 얘를 어떤 하삼각행렬 lower triangular matrix 그리고 상삼각행렬 upper triangular matrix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이런 일반적인 행렬 A를 L 곱하기 U 형태로 표현만 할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AX는 B라는 방정식을 이 A가 LU라고 했으니까 LUX는 B라고 한번 치환해보죠. 그리고 이 UX를 Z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LZ는 B라는 방정식을 일단 처음에 풀어보죠. 여기서 L은 삼각행렬이기 때문에 이 방법을 사용하죠. 그러니까 n제곱 시간이 걸려요. 해를 구하는데 n제곱 시간이 걸린다. 그렇게 해서 이 z라는 해가 뭐 k가 나왔다고 해볼까요? 그런데 이 z는 ux라고 했으니까 한번 다시 치환을 해보죠. ux는 k. 그러면 다시 이 u는 삼각행렬이니까 다시 n제곱 시간이 걸리겠죠? 해를 구하는데. 그래서 결국은 x는 어떤 해 뭐라고 할까요? 알파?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이렇게 해를 구하는 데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요? n제곱만큼 걸렸고 그 다음 또 n제곱 걸렸으니까 2n제곱이라고요? 그런데 사실 상수는 쓸 필요 없죠. 왜냐면 우리는 지금 차수가 몇 차인지 알고 싶은 거지. 그러니까 그 시간의 차수가 얼마인지 알고 싶은 거지 상수까지 정확하게 알고 싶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냥 n제곱 time이 걸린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물론 이 일반적인 행렬 A를 이렇게 L과 U로 분해시키는데 n세제곱 time이 걸려요. 보통 가우스 조던 소거법하고 거의 똑같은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사실상 여기다가 n세제곱까지 더하면은 뭐 얘보다 얘가 더 크니까 n세제곱이라고 말해야겠죠. 그러면 사실 가우스 조던 소거법보다 나은 게 없잖아요. 그쵸? 똑같잖아요? 그런데 사실 우리가 방정식을 한 번만 풀 건 아니에요. 이 ax는 b라는 거에서 b1이라고 해볼까요? 그럼 ax는 b2 이것도 있고 ax는 b3 뭐 이것도 있다고 쳐봐요. 그래서 몇 개나 풀까요? AX는 그쵸, BN까지 n개를 한번 풀어보죠. A를 LU로 분해하는 데는 n세제곱 시간이 걸리지만 분해는 한번 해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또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n세제곱 더하기 각각의 경우마다 n제곱 정도씩 걸리니까 n제곱인데 지금 n번을, 그러니까 n개의 연립 선형 방정식을 풀었으니까 n개를 곱해줘야겠죠. 그러니까 결국엔 n세제곱 정도가 걸린다는 소리예요. LU 방법으로 풀면. 그런데 가우스 조던 소거법은 풀 때마다 n세제곱번씩 들죠. 그러니까 n세제곱에 곱하기 n을 해서 n4제곱만큼의 시간이 걸려요. 그러니까 가우스 조던 소거법이 훨씬 느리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는 이런 일반적인 행렬 A를 어떻게 하면 이렇게 L과 U 삼각행렬의 곱으로 쪼갤 수 있느냐, 어떻게 분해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 오늘 모두 고생하셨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